안녕하세요. 월평균 이백오십만 원의 프로토 강사 프로토 재테크입니다. 저는 온라인에서 블로그와 유튜브를 통해 진짜 찐 도움이 되는 정보만을 전달해드리고 오프라인에서는 프로토 베팅법 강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하향 곡선을 저지하다 오늘 다시 반등하여 드디어 미션을 성공했습니다. 오늘 구독자님들께 기쁜 소식 전해드려서 정말 기쁩니다. 기쁜 마음으로 빵빠레 한번 듣고 오시죠. 사 차 도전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조합 경기가 적중되어 육만 천 원 수익을 냈습니다. 이로써 시즌 팔은 전체 순수익 팔천육백 원을 기록하며 기분 좋게 시즌 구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이시는 이것은 사 차 도전에 실제 구매한 사진입니다. 사 차 도전에 실제 구매한 사진과 현재 프로토 배트맨 사이트에서의 기준점이 두 번째 조합에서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언더오버의 경기에서 경기 발매 이후 가끔씩 배당률과 기준점을 조정하는데 제가 구매한 이후 기준점이 하향 조정된 것으로 판단됩니다. 구독자님들의 당첨 사진 저에게 보내주시면 방송에서 기분 좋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육십일 회차가 끝나고 육십이 회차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잠시 후 유료로 강의하고 있는 프로토 재테크 강의 성적도 그래프와 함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저녁 여섯 경기 세 조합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육십일 회차 팔월 육일 저녁 아홉 시 오십 분에 마감하는 경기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는 오늘도 아무런 분석 없이 경기 순서대로 여섯 경기를 선택하였는데요. 시카컵스 경기, 모나코 경기, 볼티오리 경기, 필라필리 경기, 뉴욕 양키 경기, 토론블루 경기, 이 여섯 경기를 모두 언더로 추천드립니다. 이 경기들을 보다 직관적이고 따라하기 쉽게 경기 순서대로 두 경기씩 묶어서 세 개 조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섯 경기 두 폴더 세 개 조합입니다. 십오, 십팔 번 조합, 이십일, 이십사 번 조합, 이십칠, 삼십 번 조합으로 묶어주시고 그 금액은 조합 순서대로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베팅하시는 분들을 위해 화면을 잠시 멈추겠습니다. 육십일 회차가 끝나면서 일 회부터 육십일 회차까지 유료 강의를 하고 있는 프로토 재테크 수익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그래프와 같이 육십일 회차에서도 꾸준한 수익이 발생하면서 계속적인 우상향 그래프를 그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일 회부터 육십일 회차까지의 누계액입니다. 육십일 회까지 총 순수익 금액은 천육백구십구만 삼천 원이고 월 평균과 일할로 환산한 수익 금액은 월 이백삼십육만 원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우리 프로토 재테크 방송은 앞서 보셨다시피 구독자님들과 함께 목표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방송의 오직 단 하나의 유일한 목표는 구독자님들의 수익 실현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렇게 금액 조절은 자연수의 증가로 베팅을 계속해 나갈 것이고 순수익 금액이 발생하게 되면 이번 시즌은 종료되고 다음 시즌으로 또 넘어가게 됩니다. 또한 우리 방송은 가급적 매일 오전에 업로드해 드릴 것입니다. 저녁부터 새벽까지 있었던 경기 결과를 알려드리고 구독자님들이 프로토 구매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실 수 있고 일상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이렇게 매일 저녁 아홉 시 오십 분에 마감하는 경기에서 새벽까지 하는 경기만을 선택하여 진행할 것입니다. 만약 경기의 수가 충분하지 않을 경우 베팅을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이 방식은 기존의 방식보다 직관적이라서 따라하기 쉽습니다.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님들은 제가 정해드린 대로 따라와 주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그리고 참여하시면서 느낀 점이나 좋은 경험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에게 이메일로 사연 보내주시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어떠셨나요? 이 방송과 함께 여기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프로토 재테크를 함께 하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